아, 금방, 그니까 금방 햇빛이 들었나 봐.
이게 의외로, 의외로 나쁘지 않아.
아, 뭘, 왜, 더워. 와우. 와인 따라?
와인 아닌데. 이거 뭐야? 손 닦으라고 한다.
어, 그런 거 아닐까?
뜨거워.
뜨거워? 어머, 뭐야. 오. 음, 어, 바삭한.
여기 하나가
아.
색깔
색깔 뭔데? 야, 하나만 사자.
색깔 그래? 크로아상 하나랑?
미쳤다.
그냥 가운데?
여기 바로 다, 여기 봐봐.
여기 너무
바로 담으라고 적혀 있잖아. 오.
심지어 두 짜리 깐 사람이 없어.
아니, 저쪽 가면 있다니까.
어?
왜? 내가 생각했던 그런 크림이 아니야?
어? 메로나 크림인데 좀 맛있는 메로나?
맛있는 멜로나.
에헤.
뭐? 뭐야? 의외로 진짜 상큼한데?
메로나. 막아봤어?
아니, 상관없어.
나우.
<gasps> 와, 근데 사람 훨씬 많아진 거 맞네. 아우, 애기 너무 귀엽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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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어, 마사지 해준 거.
아, 야, 너 여기 부술라 했어? 아, 아파. 아, 귀가, 귀까지 아파.
아니야.
아, 아, 귀가 왜 아파?
<laughs>
아.
<laughs> 내 이럴 줄 알았다.
<laughs> 시원한 건 시원한 거고 아픈 건 아픈 거고.
<laughs> 아, <laughs> 근데 네가 너무 응, 응.
아, 내가, 내가 이거잖아. 띵,
응. 이거잖아.
아, 띵짱짱,
<laughs> 짝짝.
짱짱짱짱짱짱짱짱, 짱짱짱짱짱짱,
어, 잘한다.
짱짱짱, 짱짱, 짱짱짱짱짱짱짱짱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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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빨리 했을 것 같은데?
왜?
딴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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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<laughs> 아, 박자 없어지잖아.
뭐래? 이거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는 거야.
아니, 봐봐, 봐봐. 처음에는 그 리듬을 타면서 띵땅 띵땅 하다가 갑자기
그 뒤에 오면 원래 따다다다다다 하는 거랄까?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봐봐, 지금 박자가 사라지니까 이상하다니까.
아, 그게 사라, 원래 사라져야 된다니까?
아, 알았어. 그러면 노래 안 부르고.
부르고 있었어? 시야, 그 패턴을 외우는 거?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<laughs>
잔소리 하지 마.
야, 니 그냥 이러면 내가 네 손 가져가니까 어떻게든 되라 하고 그냥.
오늘은 병원 가는 날. 제가 병원을 한 달에 한 번씩 가거든요. 시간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. 몇 주 전에 받아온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됐나? 여튼 오늘은 날씨가 꾸리꾸리합니다. 별로 좋지가 않아요. 날씨가 좋았으면 나가면서 좀 놀 수도 있는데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냥 다이소만 살짝 들렸다가 오려고요. 오늘은 선크림만 바르고 나갈 겁니다. 산뜻하게 앰플까지만 발라주고 바로 선크림 발라줄 건데 요거 쓸 거예요. 요거. 요게 톤 보정되는 선크림이거든요. 최근에 되게 잘 쓰고 있는데 화장하기 전에 써도 좋고 오늘처럼 그냥 간단하게 나갈 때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건성이라서 이런 선크림 같은 제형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완전 촉촉해요. 이게 발림성 보이시죠?
바르자마자 되게 빠르게 스며들고 톤 보정도 되니까 이게 쌩얼 느낌 내기도 좋더라고요. 메이크업 전에는 결 정리, 톤 정리 하기에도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바르면은 피부에 광이 나가지고 이거 되게 이쁘더라고요. 보이시죠? 되게 건강한 광, 제가 좋아하는 번들번들거리는 그런 기름광이 아니라 예쁜 윤광이라고 하죠. 그리고 자극 지수가 영 점 영영이라서 피부가 예민하거나 그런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논나노 무기자차 선크림입니다. 자외선 차단도 되고 피부에 수분감도 주다 보니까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. 피부 되게 예쁘게 보정이 된 것 같죠? 좋네요. 립밤만 바르고 바로 나가겠습니다. 향수 뿌려줄 겁니다. 이거 제가 여행 갔을 때도 이번에 뿌렸거든요. 단양 여행 갔을 때 뿌렸는데 우드 향이 진짜 좋아요. 가볍게 나면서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 뭔가 꽃향기랑 그 우디한 향이랑 섞여가지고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크기도 딱 가방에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크기거든요. 그래서 그때 여행 갔을 때 되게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잘 뿌렸던 향수입니다. 올리브영 가시면은 이번에 선 런칭이 됐다고 하니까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삼십 밀리리터. 향 너무 좋아 진짜. 그리고 이게 가격이 또 부담스럽지가 않아가지고 선물했을 때도 너무 좋고 향을 계속 이렇게 맡을 수 있는 그 지속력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튼 오늘 또 저는 요거를 이렇게 뿌리고 갈 겁니다. 어, 향 너무 좋아. 된장도 좋지. 근데 된장을 사야 돼 그러면은.
맛있겠는데? 된장 사서 뭐 먹을 때 많으니까.
그치. 어, 여기 안 파는 건가? 응?
아, 그냥 프라이팬을 시키라.
<laughs> 내가 그때 그때 말했는데. 헉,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어, 진짜 너무 귀엽다.
이거 맞아.
어, 과자, 그래, 과자 사. 이거?
어, 내랑 켜.
<laughs> 니 지금 날파리에 몇 마리 잡았을 수도 있어.
약이 바뀌었습니다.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최근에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졌어가지고 약이 하, 늘었습니다. 점심을 원래 안 먹었는데 점심 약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자기 전 약 요걸로 바뀌었네요. 원래는 딴 거였는데 원래는 요거거든요. 바뀌었어요. 색깔 주황색. 이거 보니까 불안, 우울, 긴장, 수면 장애 등의 증상 완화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. 수면제까지 받았습니다. 이거는 정말 내가 잠이 안 오고 정말 아 이건 안 되겠다, 너무 늦다 싶을 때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공황 삼 년 차인데 삼 년 맞나? 사 년인가? 삼, 사 년? 뭐 기억이 안 나네요. 하여튼 삼, 사 년 차인데 약이 늘어버렸네요. 그렇습니다. 이건 제가 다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거죠. 집에만 너무 박혀있고 체력 관리도 너무 안 하고. 그치 덕철아? 맞지요? 너무 집에만 박혀있고 체력 관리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약이 느려버렸습니다. 그래도 공황은 옛날보다 심하게 오진 않거든요. 이 공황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<laughs> 야, 이 뭐야 이 뒷발. 겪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공황이 진짜 얼마나 무서운지. 저는 그게 있어요. 일상 속에서도 공황이 있어요. 그냥 이십사 시간 뭐 잘 때 빼고 얕게 공황이 계속 지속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상에서도 그냥 말 좀 많이 하고 뭔가 텐션이 올라가고 막 하면은 여기 마비가 오거든요. 입에. 입에 마비가 오고 약간의 어지러움, 그리고 속이 울렁거리고 약간 그 공황의 그 <laughs> 초기 느낌? 그게 오거든요. 이게 일상에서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저는 진짜 텐션 관리랑 저 컨디션 관리를 되게 잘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거를 못하니까 이렇게 약이 이렇게 느는 것 같네요. 아, 여튼 약이 늘어가지고 다시 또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밥을 또 잘 안 먹어요.
그냥 다 문제예요. 식습관, 생활습관 그냥 다 안 좋아. 너무 안 좋아. 미치겠어요, 저도. 이게 쉽게 고쳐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약 꾸준히 꼬박꼬박 잘 먹고 한번 관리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, 공황 파이팅! <laughs> 아, 진짜 지긋지긋하다. 안녕.